호돌이 썰툰.
안녕하세요. 17살 여고생입니다. 너무 억울하고 화가 나서 제보 드립니다. 저희 집은 저, 남동생, 언니, 엄마, 아빠 이렇게 다섯 식구입니다. 저는 이 중에서 가운데인데 부모님이 남동생은 남동생대로 어리다고, 언니는 언니대로 첫째라고 둘만 좋아하십니다. 왜 옛말에 중간에 낀 애가 제일로 불쌍하다고 그러잖아요. 그게 딱 저인 것 같아요. 언니 동생을 향한 부모님의 편애가 너무 심합니다. 가령 어느 날은 가족들에게 TV 리모컨을 뺏기고 컴퓨터를 켰던 날이었습니다. 컴퓨터를 키자 갑자기 이상한 파일들이 뜨더니 웬 옷 벗은 여자들과 함께 야시꾸리한 성인 사이트가 뜨더라고요. 동생이 게임만 하는 줄 알았는데 야동을 잔뜩 깔아놨던 거였습니다. 여튼 근데 그 순간 마침 엄마가 갑자기 문을 열고 들어오시면서 나와서 과일 먹어 하시는데 그만 모니터를 봐버리셨습니다. 엄마는 제 말을 들으려고 하지도 않으시고 이게 컴퓨터 사주니까 이런 거나 보고 이러시면서 다짜고짜 제 등짝을 후려치셨어요. 동생놈은 아무 말도 안 하고 TV나 보고 있고 아무 죄 없는 저만 몇십 분 동안 겁나 맞았네요. 울며 불며 동생이 깐 거라고 얘기해도 엄마는 어딜 핑계냐면서 저만 더 때리시고 결국 사태가 진정된 후에 동생이 깔았다는 걸 알게 되시자 저한텐 언제 화내냐는 듯 동생한테는 우리 호돌이도 이거 볼 나이가 되었네? 이런 식으로 아무렇지도 않게 잘 넘어가십니다. 또 하루는 엄마가 갑자기 저를 부르시더니 다짜고짜 엄마 지갑에 있던 10만 원 어디다 썼어? 이러시면서 막 때리시더라고요. 전날 언니가 지갑에서 빼간 걸 봤는데 언니가 아닌 저부터 의심하십니다. 전 또 엄마한테 맞으며 울면서 언니가 가져간 거라고 사실대로 말했습니다. 그러자 엄마는 언니를 안방으로 불렀고 저는 안방으로 들어가는 언니를 보면서 너도 좀 맞아봐라 라고 생각했습니다. 근데 웬걸? 30분 뒤에 언니가 엄마랑 웃으면서 나오는 거 아니겠어요? 엄마는 아무 말도 안 하고 언니는 엄청 웃고 있고 잘못한 건 언니인데 결국 또 저만 맞았습니다. 이 외에도 먹을 것도 맛있는 거 있으면 항상 언니나 동생부터고 저는 남은 거 겨우 먹고 학원도 언니나 동생이 다니고 싶은 학원부터 다니고 선물도 저는 항상 뒷전이에요. 제가 주워온 딸도 아니고 공부도 셋 중 제가 가장 잘하는데 왜 그러시는 걸까요? 정말 가족들 때문에 미치겠어요. 왕따가 된 기분입니다. 도대체 해결 방법이 뭘까요? 라고 보내주셨습니다. 모두가 한 가족인데 부모님이 나보다 나의 형제를 더 아끼고 심지어 나를 차별하는 것 같을 때 그 속상함이란 이루 말할 수 없는 정도라고 생각해요. 지금 사연자분의 고민처럼 나도 언니나 동생과 다를 바 없는 똑같은 부모님의 자식인데 나에게만 차가우실 때 정말 눈물 나죠. 저 호순이도 둘째로서 같은 경험을 한 적 있어서 정말 와닿는 사연이었습니다. 가족들 사이에서 왕따가 된 그 기분, 그 어느 때보다 스트레스죠. 사연자분, 어머니와 충분한 대화의 시간을 가져보는 건 어떨까요? 저 호순이가 그랬던 것처럼 어머니께서 사연자분의 마음을 모르고 계실 확률도 있다고 저는 생각해요. 사연자분의 고민이 하루빨리 해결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